그렇잖아도 양재현 그 이사장님 한번 뵙고 내려가겠다.
예.
사진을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?
아, 예, 예. 아, 그러세요.
그래서 아 그러면 기회가 잘 됐다.
예, 잘 됐습니다.
아 예.
예.
예, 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우리 종씨시네.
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
양씨랑도 보시네.
그렇지, 그렇지. 예, 그래, 그렇죠.
동양아.
아, 반갑습니다.
결혼 서로 결혼 안 하죠.
예.
결혼 안 합니다.
아유, 뵙고 싶었는데 고맙습니다.
예. 잘 됐네. 그러면 조금 있다가 무슨 여기 그 뭐 부페를 한다고 그러는데 이 층에 브이아이피들 제가 모시고 식사를 같이 하든지 하죠.
예. 아, 이 층입니까?
여기 뭐 이 층이라고 그랬는데 조금 이따 우리 부장한테 제가 물어볼게요.
예. 예.
그러면 열한 시 반이네. 좀 보시다 한 이십 분 후에 오실래요?
그럴랍니다. 어, 그럴랍니다.
그러면 제가 모시고 제가 그 안에 알아놓을게요.
그래. 그래요, 예. 그렇게 하죠. 예, 예.
모시고 올라갈게요.
아, 고맙습니다.
예, 예. 좀 구경하세요.
예.
갔다 오겠습니다. 어, 그래, 한 이십 분 후에 일로 오세요. 그럼 제가.
예.
어, 군수님 빨리.
아, 영광입니다.
예.
예.
늦게 와서.
그래, 수고한다. 수고한다.
신안식품 제품들이 지금 전부.
몽비타이도 지금 이게 새로 제품이 나왔는데 이게 영광에서
예, 과장님 여기 저 군수님 오시죠.
그때 군수님 상임군 계실 때 그냥 철저히 신앙이 돼가지고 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상무하고
하나 한테도 디자인에서 꼭 같이 해야 된다라고 이건 품목 디자인을 열심히 해야 되고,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오늘 신안이 삼이 바다니까 바다색을 한 바탕에 깔고, 아, 예, 그것만 보면 아 이거 신안 같은데 할 정도로 인상이 올 정도로 바탕에 깔아버리고, 당에서도 색깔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군 색깔을 갖다 그러니까 모든 제품만 넣고 거기에 저, 그, 같이 들어간 것이 가장 좋겠다. 대표 색깔을 해야 됩니다. 여름에 사, 강조하는 파란 색깔이 똑같아. 원래 의미 의미 사람들이 딱 한 전체 그 색깔을 들어가도 전체 저런 게 태어난 것이 있거든. 그걸 하여튼 잡아내야 되고. 사진한 사람들이 뭐 똑같은 장소에 떠서 찍어도 이미지, 이미지가 벌써 틀리고 느낌이 틀리다는 것은 색감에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사진한 사람들이야 여자 전문가들이니까 그 색감은 자연색이거든. 인간의 눈으로 못 바른 색을 기계는 잡아내는 거예요. 그것은 빛이 작용을 많이 해서 만들어진 색입니다.
군수님. 염으로 이미 보도가 다 돼 있는데 오늘 서울식품전을 그 천안 천념을 아 신안 천념을 소개함으로써 어떤 느낌을 가지고 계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.
예. 예. 아, 예. <laughs> 그래서 지금 저 천염이야 이제 다시 또 그 뭐 많은 그 학자들이고 또 건강 관련해서 연구하시는 분들이 천일염에 대한 이런 그 의미랄까 그 가치를 이제 아주 재발견하듯이 전부 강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
근데 우리도 이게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
아 그랬어요? 어, 해삼. 저는 해삼을 뗐어요. 홍삼 홍합으로. 아, 아 그래요? 이거 이게 나와요. 예.
예.
예,
예.
여기가 이 지역에서 지금 일록조가 판매 대행을 해주고 있는 게 지금 이쪽에 금정부터 해가지고 롯데, 신, 신세계, 하나까지 다 깔려 있거든요.
예. 여기 이제 사진 관련해 가지고 여기 총 매장에 저, 그 대표님이 그 로컬분이에요.
지금 공항이랑.
그래가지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다 해서 흔쾌히 되었거든요. 앞으로 더, 더 발전시켜 나가자고. 제품은 이제 그렇죠. 가면 간장에서 이제 간장 안 먹으면 못
괜찮으시면은 우리 판매점 연락 드려.
여러분들께서 우리 신안군도 많은 관심도 가져주시고 신안군은 아직도 태어내내고 또 얘기하고 싶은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. 예, 사진 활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화 활동을 통해서 신안군의 모습들이 정말 아름답게 또 긍정적으로 모두에게 공유됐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그렇게 부탁 말씀드리고 왔습니다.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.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신안군 관광 오실 때는 꼭 저한테고 우리 저 관계 공무원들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정성껏 성심성의껏 모셔.